콩순이?
왜 이렇게 무거워? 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고맙기도 해라. 티미는 정말 친절하구나. 어? 지금 상태론 들기 어렵겠는걸.
걱정 마세요.
어? 됐다. 그 쿠키 신기한데? 먹자마자 원래대로 돌아오다니 마술 같아. 마술은 아니고 제가 만든 사르르 쿠키예요. 아, 그럼 어떻게 돌아오는 거야? 콩순이가 알려준 방법으로요. 콩순이가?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어?
티미, 안녕?
안녕하세요, 아저씨.
부탁할 일이 있는데 혹시 마을 사람들에게 뜨개질을 가르쳐 줄 수 있을까?
제가요?
어제 마을 행사에 네가 떠준 이 가방을 메고 갔는데 너무 솜씨가 좋다면서 티미에게 뜨개질을 배우고 싶다지 뭐니.
저에게 뜨개질을요?
티미가 뜨개질 선생님이 됐다고?
멋지다!
근데 한 번도 누굴 가르쳐 본 적이 없어서 걱정돼.
연습해보자. 우리가 도와줄게.
안녕하세요.
와. 티미, 왜 그래?
부끄러워서 작아질 뻔했어.
뭐가 부끄러운데?
박수 소리를 들으니까 부끄러운 것 같아.
티미가 등장하면 모두 박수를 칠 텐데.
아.
차! 봄이 귀마개를 쓰자.
우와, 아무 소리도 안 들려.
다시 해보자.
안녕하세요.
와!
뜨개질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안 부끄러운가 봐. 부끄러워.
봄이 귀마개도 했는데.
박수 소리가 아니라 모두 날 쳐다봐서 부끄러웠나 봐.
뭐? 야, 내 낮잠 안대를 쓰면 돼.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뜨개질하는 법을.
티미
자고 있어.
깜빡 잠들었네.
아하, 쓸만한 발명품이 생각났어.
어?
잠망경 헬멧이야. 이걸 쓰면 사람들 쪽을 안 보면서 뜨개질을 할 수 있어.
뜨개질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코를 떠볼게요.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티미 잘하는데?
내 잠망경 헬멧 덕분이라고.
이제 저를 따라해 보세요. 코디, 이제 앞을 보려면 어떻게 해?
옆에 버튼을 눌러봐. 각도 조절이 될걸?
어.
티미, 왜 그래?
안경이 이상해. 너희가 엄청 크게 보여.
어? 잠망경 헬멧에 앞을 보면 사물이 아주 크게 보이는 확대 기능을 넣었단 걸 깜빡했어.
얘들아, 안녕.
<laughs> 어?
콩순아.
어? 무슨 일 있어? 그랬구나. 걱정 마. 내가 부끄러움을 없애는 진짜 방법을 알려줄게. 부끄러움이 생기는 건 긴장을 해서 그래. 긴장을 풀어주면 사라질 거야.
어떻게 푸는데?
티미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야. 그럼 기분이 좋아져서 긴장이 풀리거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 생각났어.
응?
난 이 사르르 쿠키를 먹을 때가 제일 좋아.
사르르 쿠키?
응, 내가 만든 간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야. 사르르 녹아. 기분 좋아.
어? 돌아왔다.
다행이야.
이 사르르 쿠키만 있으면 뜨개질 교실은 문제 없겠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